안녕하세요. 소방쌤입니다. 오늘은 6장 소화활동설비에 대해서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제 포인트는 제연설비의 차압, 연결송수관 설비의 설치 대상, 송수구, 방수구의 설치 기준, 연결살수 설비의 설치 대상, 비상콘센트 설비의 설치 기준, 무선통신 보조 설비의 설치 대상에 대해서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연설비라고 하는 것은 화재로 인한 연기를 배출하고 피난을 위해서 신선한 공기를 급기 가압하는 설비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줄에 보시면 옥내의 연기가 계단실 및 부속실 안으로 침입하는 것을 방지하는 소화활동 설비를 제연설비의 정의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제연설비는 이제 두 가지로 구분이 됐는데 거실 제연설비와 부속실 제연설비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거실 제연설비의 목적은 연기를 배출하는 것이 주 목적인 설비이며 부속실 제연설비는 연기의 침입을 방지해서 피난 활동에 도움이 되는 설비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따라서 거실 제연 설비가 연기 배출이 목적이기 때문에 수평 피난을 목적으로 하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고, 적용 장소는 화재실인 거실로 보시면 됩니다. 이때 연기 배출을 위해서는 급기와 배기가 필요하기 때문에 제연 방식은 급배기 방식으로 보시면 됩니다. 부속실 제연 설비는 연기 침입을 방지하고 수직 피난을 위한 게 목적입니다. 따라서 피난로인 부속실과 승강장, 계단실이 적용 공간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때 연기 침입을 막기 위해서 급기 가압 방식을 사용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단의 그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파트에 보시면 엘리베이터가 설치된 공간을 부속실 혹은 승강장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가정 내에서 화재가 발생했을 때 우리는 출입문을 통해서 엘리베이터가 있는 부속실로 가게 됩니다. 엘리베이터가 있는 부속실에 방화문이 하나 있는데 이 방화문을 열고 나가면 그렇죠, 계단실이 있습니다. 즉 계단실을 통해서 지상층으로 피난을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때 피난이 가능하게끔, 즉 피난하는 중에 화재실에서 발생한 연기를 마시지 않도록 어떻게 한다? 그렇죠. 승강장이나 부속실 내에 댐퍼를 열어서 공기를 급기가압하게 됩니다. 공기를 급기가압하게 된다. 따라서 급기구가 작동하는 이유는 급기가압을 통해서 연기의 침투를 방지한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125페이지에 4번의 차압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압 부분은 시험에 자주 출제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숫자 위주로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계단으로의 연기 유입을 막기 위해 제연구역과 옥내와의 사이에 유지하는 일정한 기압 차이를 우리는 차압이라고 합니다. 이때 이 최소 차압은 최소한 얼마 이상? 그렇죠. 40파스칼 이상이어야 합니다. 그런데 스프링클러가 설치되어 있는 경우에는 12.5파스칼 이상으로 완화가 됩니다. 왜냐하면 스프링클러가 설치되어 있다는 것은 상대적으로 낮은 차압에서도 효과적으로 연기 제어가 가능하기 때문에 40파스칼 이상을 유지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제연 설비가 가동되었을 때 출입문의 개방에 필요한 힘은 그렇죠. 110N 이하로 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와 같이 110N 이하로 출입문 개방력을 제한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110N을 초과하는 개방력이 필요하다라고 하면 피난 시에 특히 노약자, 어린이, 장애인들에 해당하는 피난자가 문을 열지 못하고 이 화재실에 갇히게 되거나 큰 위험에 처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따라서 출입문을 열지 못해서 피난하지 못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출입문 개방에 필요한 힘을 그렇죠. 110N 이하로 제한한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아래 방연풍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연풍속이라고 하는 것은 출입문을 열었을 때 유입되는 공기의 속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화재 시의 연기 확산을 효과적으로 차단하기 위해서는 이 부속실의 공기가 급기가 되는데 이 공기에 어느 정도의 속도가 필요하겠죠. 이 속도를 방연풍속이라고 하며 계단실과 부속실이 동시에 제연하는 경우 혹은 계단실만 단독으로 제연하는 경우는 이 방연풍속이 초당 0.5m 이상이 되어야 합니다. 이 정도 돼야지 효과적으로 연기 확산을 차단할 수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부속실만 단독으로 제연하는 경우 이 부속실에 면하는 옥내가 거실인 경우에는 방연풍속이 0.7m/s 이상이 되어야 합니다. 부속실에 면하는 옥내가 복도인 경우에는 이 방연풍속이 0.5m/s 이상이다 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기억하실 때는 부속실에 면하는 옥내가 거실인 경우가 0.7m/s 이상이고 나머지는 전부 다 0.5m/s 이상이다 라고 해서 0.7m/s 이상만 기억을 확실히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른쪽에 괄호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연 설비의 구분 중 화재 공간에 있는 사람의 피난 안전성을 확보해주는 급배기 방식의 제연 설비, 급기와 배기가 동시에 이루어지는 제연 설비를 그렇죠. 거실 제연 설비라고 했습니다. 답은 거실 제연 설비가 되겠습니다.
계단으로의 연기 유입을 막기 위해 제연구역과 옥내와의 차압이 있어야 된다라고 했는데 스프링클러가 설치되어 있는 경우는 그렇죠. 12.5 파스칼 이상이다라고 했습니다. 스프링클러가 설치되어 있지 않은 경우는 그렇죠. 40 파스칼 이상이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40 파스칼과 스프링클러가 설치된 경우 12.5 파스칼 기억해 주시고 출입문 개방이 110N 이하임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6번 제연 설비의 점검 방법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점검 방법의 사진 문제가 매회차 3문항 이상 출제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림과 그 스위치나 표시등의 상태를 꼭 매치해서 기억할 수 있도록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동그라미 1번에 보시면 평상시에 제연설비 동력 제어반의 각 스위치와 표시등의 상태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동력 제어반에 보시면은 파워 버튼이라고 있는데 파워 버튼은 전원을 표시해주는 표시등입니다. 따라서 전원이 항상 들어와 있어야 되기 때문에 1번 표시등은 점등되어 있어야 한다 라고 보시면 되고 좌측 아래 보시면 수동, 자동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스위치를 우리는 선택 스위치 혹은 selector 스위치라고 합니다. 평상시에는 그렇죠. 자동의 위치에 있어야지 화재 시에 자동으로 제연 설비가 동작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2번은 자동이다. 3번은 on 스위치고 5번은 off 스위치인데 수동으로 제연 설비를 동작시키거나 정지할 수 있습니다. 평상시의 상태이기 때문에 동작 스위치는 평상시에 그렇죠. 소등이 되어 있어야 되며 off 스위치는 당연히 꺼져 있으니까 점등이 되어 있어야 되겠죠. 4번에 overload라고 되어 있는데 overload라고 하는 것은 과부하를 의미하는 것으로 모터가 정상적인 작동 범위를 초과하여 과도한 전류를 소모할 때 점등이 되는 경고 표시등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경고 표시등이기 때문에 overload 스위치는 평상시에 그렇죠. 소등이 되어 있어야 한다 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확인 OX 문제 보겠습니다. 방연 풍속이라고 하는 것은 옥내로부터 제연구역 내로 연기의 유입을 유효하게 방지할 수 있는 풍속이다. 맞는 말이죠. 5가 되겠습니다. 계단실과 부속실을 동시에 제연하는 경우에 방연 풍속은 0.7이 아니라 그렇죠. 0.5 m/s 이상이어야 한다라고 했기 때문에 답은 X가 되겠습니다. 126페이지 동그라미 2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댐퍼 수동 조작함에 수동기동 스위치를 작동시켰을 때 감시 제어반의 표시등 작동 상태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엘리베이터에 보시면 댐퍼 수동 조작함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아래 그림을 보시면은 가로 방향에 기다란 이와 같은 날개가 있는데 이 날개를 우리는 루버라고 합니다. 이 루버라는 것이 열리게 되면 루버와 루버 사이에 틈새가 생기게 되는데 그 틈새 사이로 공기가 유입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급기가압이 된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상단에 보시면은 수동기동 스위치가 있습니다. 화재 시에 눌러주시오 라고 되어 있고 수동기동 스위치가 있는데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그렇죠. 이 댐퍼가 열리면서 공기가 급기 가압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버튼이 두 개가 있는데 전원 버튼의 경우에는 전원이 항상 들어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전원 표시등은 상시 점등 상태여야 됩니다. 확인 표시등의 경우에는 이 댐퍼가 열릴 때만 표시등이 들어오겠죠. 따라서 확인 표시등의 경우에는 댐퍼가 열리게 되면 어떻게 된다? 그렇죠. 점등이 된다 라고 기억하시면 됩니다. 확인 표시등은 이 댐퍼가 열렸을 때 점등된다. 감시 제어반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지기 작동에 의해서 댐퍼가 열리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감지기 표시등은 그렇죠. 소등이 되어 있고, 해당 지구의 댐퍼 표시등과 수동기동 표시등, 댐퍼 동작 표시등, 송풍기 동작은 전부 다 점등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따라서 감시 제어반에 1번 감지기 표시등만 소등되어 있고 나머지는 전부 다 점등되어 있는 것이 표시등의 정상 상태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왼쪽에 가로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평상시에 제연설비 동력 제어반의 전원은 상시 들어와 있어야 되죠. 따라서 이를 우리는 그렇죠. 점등이라고 합니다. 점등 상태를 유지해야 된다. 두 번째, 제연설비 댐퍼 수동 조작함에 수동기동 스위치를 누르면, 이 수동기동 스위치를 누르면 어떻게 되죠? 그렇죠. 댐퍼와 송풍기의 동작 표시등이 그렇죠. 점등이 된다. 점등이 답이 되겠습니다. 하면 감지기 동작에 의해서 제연설비가 작동하는 경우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지기 동작 시 9번에 표시등이 하나 있는데 이 표시등을 보시면 연기감지기에 설치되어 있는 표시등입니다. 감지가 되면 이 표시등이 그렇죠. 점등이 되게 됩니다. 감시 제어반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지기가 작동되어 있기 때문에 감지기 표시등이 점등이 되고 해당 지구의 댐퍼가 작동됐기 때문에 점등이 되며 댐퍼가 동작했기 때문에 댐퍼 동작 표시등이 점등되겠죠. 당연히 송풍기 동작도 표시등이 점등됩니다. 하지만 수동으로 댐퍼를 동작시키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수동기동 표시등은 그렇죠. 소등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따라서 4번의 표시등만 소등이고 나머지는 전부 점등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4번에 보시면 댐퍼를 작동시키는 방법이 있는데 감시반의 급기 댐퍼 스위치를 수동 위치에 놓고 수동 기동 스위치를 누르면 댐퍼를 작동할 수 있겠죠. 다섯 번째, 송풍기를 작동시키는 방법이 있습니다. 동력 제어반의 기동 버튼, 즉 ON 버튼을 누르면 되겠죠. 두 번째는 동력 제어반과 감시 제어반의 모든 스위치를 그렇죠, 자동으로 놓은 다음에 감지기를 동작시키면 송풍기가 작동된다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보시면 동력 제어반의 스위치를 자동으로 놓고 감시 제어반의 급기 송풍기 스위치를 수동으로 하여 감시 제어반에서 송풍기를 작동시키는 방법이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확인 OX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감지기가 동작하면 댐퍼하고 송풍기가 당연히 작동하기 때문에 O가 되겠고, 두 번째, 감지기가 동작하면 감지기 표시등은 그렇죠, 소등이 아니라 점등이 돼야 되고, 수동기동 표시등은 수동기동 표시등을 누른 적이 없죠. 따라서 수동기동 표시등은 소등이다. 답은 X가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연결 송수관 설비에 대해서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